잠깐만.
모스카야 비단이야?
아이.
대답이 없다.
야, 뭐든가.
레알 뭐든가 <laughs> 씨발.
시험 삼아 신고해보실?
<laughs> 레알 뭐든가. <laughs> 뭐지 뭐든가 진짜.
오, 모드래.
뭐임? 내라니. 어캔노.
이걸 맞고 살겠니?
모르겠어.
애들 온다.
옆에 많다.
개 많어.
아이고.
뒤졌다.
뭐야 이거. 으아. 난 살았지롱.
과연?
살지롱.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궁만 뺐어. 죽을 리가 없잖아.
옆에 시드니, 아니, 뒤에 레오노르.
어이구 이런. 방패 방패.
옆에 나 리첼.
아니, 어디 딱총 앞에서 올라고.
창 받아라. 내가 지킬 거임. 나이스. 나이스. 참철 3.
저게 둘이 맞았네? <laughs> 한 놈만 맞은 줄 알았는데.
돈 주고 샀대 시드니가. 언제 팔았노? 본 적이 없는데.
모스카야 비단이야?
야, 리첼 들어온다.
놀래라.
잡을 수 있음? 나이스. 어? 아, 이. 응기.
오, 탁 집어 있었어.
살았다.
심한 도로 탁.
<laughs> 아, 타나토스는 근접 공격이지.
아이고 이런.
<laughs>
아이, sorry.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아이, 그만 좀 때리.
나이스 컷.
아이, 저거 아깝다, 엘프리데.
근데 빠지는 게 안 나을 거 우리. 거기 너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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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티모시 나올 수 있냐?
야, 리첼 뒤로 돈다.
아니, 안 될 것 같아.
어딜,
따다닥! 딱! 딱! 꽝!
타워 딱총.
빡!
진구 살아나왔네?
어, 살아.
친구야, 근데 지금 취사 중이야. 좀만 기다려봐.
어, 오케이, 오케이.
한소리 근데 별명 새로 생겼음?
뭐?
공부.
진구.
어?
여기 누가 립 먹은 적 있었는데 조심해라.
친구? 아니, 네. 어이구야.
아, 됐다. 아, 아픈데? 좀 아픈데?
이거 뒤지겠지?
시드니 땄어?
나이스.
모퍼야.
어디까지 가?
내가 지킬 거야.
아, 이런 쉣. 엑셀이에요? 뭐 이래 빨라?
저 씨발 왜 이렇게 무지개 빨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뭐, 얘, 뭐야. <laughs> 방금. 야, 상진이 방금 이거 뭐임?
딱총이 사라졌다.
<laughs>
<laughs>
왜, 뭐 했음?
아니, 저항을 안 했어.
엘프리지가 있었는데 없음 습니다.
<laughs> 가만히 있어서 딱총 세 발 먹고 사라지면.
아니, 내 화면에서는 뭐냐 할라 했는데 딱총이 다 막혔다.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씨. 갑자기 사라졌어, 애플이 내가.
있었는데요? 없었음?
입니다.
없었습니다.
그냥 서 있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
좀만 기다려봐. 취사 중이야.
와, 밥이다.
저게 왜 안 맞아?
사이퍼즈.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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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잡았어, 잡았어.
나름 호적지였어.
MintPoi가 속공합을 쓰러뜨렸습니다.
와. 아, 이런. 서클. 짝.
아, 안 죽네.
짝. 척. 짝. 턱. 턱, 턱.
잠깐만, 이거 아직 진구 앞에 있는데?
살 빼, 살 빼, 살 빼, 살 빼.
팡! 투창 맞췄다. 빼자, 빼자.
좀 빼자.
새끼리면 내가 힘을 못 써.
아, 새끼리면 지금 궁이 두 개가 사라진다.
내가 용성을 못 써.
응.
그것도 그렇고 새길에서 타나토스 막으면 <laughs> 맞으면은
응. 아, 막자, 막자.
막을 기술 없으면 죽어야지.
좀 별로지, 새끼리면.
그러면 죽어야지.
모퍼야 비단이야?
자신의 손길.
투창! 빡. 안녕? 부대 위치로 해보시던지.
응치래.
나 돌아갈게.
앞에 있다, 애들. 돌아가, 돌아가.
아, 참철도 캔슬됐다.
타나토스.
니 운명 캔슬, 니 운명 캔슬.
나이스.
캔슬 사요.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어?
빵!
나이스 컷.
이번 폭격 대전이고.
<laughs> 폭격 대전.
다 뒤져라.
엄마 누구냐?
진짜 펑펑펑펑 터졌군요.
카로슈 궁 있냐?
어?
아, 카루슈 공 안 썼을 것 같은데.
카로슈 궁 안 썼어, 쟤.
아, 저기 있네, 그래도.
아픈데?
애들이 좀 나오는데?
썼다, 썼다, 썼다.
맞네, 아. 죽었다.
와, 도시락
와.
리첼 궁 맞아가지고 막을 수가 없네.
명중률 봐.
빠지자, 빠지자.
아이고, 공중 도시락 던졌는데 살았나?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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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살았네.
도시락 명중률 개쩐다, 진짜.
야, 나는 버려라. 나 버릴 수 있으면 버리고.
야야야, 엘프, 엘프, 엘프.
레오노 죽겠다. 오.
어이, 씨. 아이, 썩을 이거 맞았네. 반월, 반월 갑.
놀카 상황이다, 진짜.
반월 갑.
믿으십시오. <laughs> 믿으십시오.
이제 빠져야 되지 않나, 슬?
응, 빠져, 빠져, 빠져.
딱총으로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빠질 수 있네.
어머니!
빠져, 빠져, 빠져.
어머니!
빠져, 빠져.
괴롭힌다.
야, 진짜 상지 도시락 명중률 진짜 미쳤다.
오, 공중 도시락.
야, 진짜 내 슬리, 공방 슬리가 저 정도만 하면 나 진짜 불만이 없다. 슬리 밴 안 함.
<laughs>
카로슈 여기 있네.
야, 뺏겼다, 뺏겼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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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뺏겼다고? 그러네.
뺏겼네.
조졌네.
아이고, 조졌네.
망했는데?
야, 저 미첼 원시야.
오, 씨, 원슈.
나 빠진다.
탱커의 운명, 사망. 이런.
아, 공지를 뺏겼네.
나이스.
레온 닦고.
와, 장군님.
저 사기캐 리첼, 아.
아이고, 없어.
진짜 좆됐네, 아.
위치가 별로 안 좋았나?
아이, 미첼이 난간 타고 왔다.
아, 저러
아,
리첼 들어와서 망했어, 그냥.
좀, 그래서 막는 게 늦었어. 어. 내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내가 레오노 좀 막았는데.
그럼 별 수 없지.
잠깐 못 봤어.
응, 놓치면은 터진다. 뭐, 무나? 무람? 무나? 물었나?
내가 물렸어.
몰린 것 같은데.
근데 버틸만은 하고 참고해라.
야야야, 리첼 보내, 그냥 집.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어, 뒤지겠다.
잡았다. 나이스.
아이고, 늦었다.
나이스.
어, 저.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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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그래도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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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딱 막발?
와봐. <laughs> 미니언 잡고 날아갔다.
안 됐네.
잘 날아가네.
Nice. Trooper 먹자.
얍.
꼭.
어, 아파.
잡았고.
잡았니?
나이스.
모카야 비단이야?
리첼 점프 실패.
리터 점프 뛰었네.
점프 실패. 깼다. 새끼리지 이거.
새끼리야, 새끼리야, 새끼리야. 뒤에, 뒤에, 뒤에. 나
창이나 받아라.
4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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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인구.
대박인데. 나이스. 야, 들어가자. 리첼 이거 반피다. 이르르 라는 듯이.
오, 오.
빵딜이다.
뻥! 나이스. 끝났네.
어디 감히? 이모, 그거 말고.
아이고, 애매하네. 뭐,
미안해.
타워 깨, 타워 깨.
힘들겠네. 어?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 이거.
안돼, 루시.
아!
뭐, 왜 그거 혼자 가서 거길로.
아니 나갈락하는데 씨발 시드니 우클릭이 당했네. <laughs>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야, 따라온다, 따라온다, 시드니.
따라온다, 따라온다.
으아, 스벌, 뭐야, 이거. 도망쳐!
시드니만 됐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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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무 도망쳐!
상제 안 될까 보다 잘 빠질때 알아서. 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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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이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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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떻게든 살렸네.
Thank you, thank you.
루시 나오면 이제 우리 궁 있고 뒤쪽 궁 없다.
응, 밤 내놔. <laughs>
궁이 없다. 어? 뭐 맞췄는데? 어? 어?
아이 미친.
아니, 아, 이거 걸렸어.
어?
뒤에, 뒤에, 뒤에 레오노르, 뒤에 레오노르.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고. 아이고, 나 죽었다.
야, 이건 조졌는데 진짜?
그런데 아 뭐야?
살수 빼. 아, 이 리치궁에 걸린 게,
아, 진짜 리첼 때문에 터진 게 씨발 몇 번째고. <laughs>
아 리첼 내가 먼저 들어갔는데 아 너무 늦었나?
와, 시간만 끌어줘, 시간만.
야, 씨발 진짜 존나 사기캐네 이거. 미친 사기캐네 진짜.
시드니까지.
아이 꺼져 임마. 니도 꺼져 임마.
오오오 나왔다.
오,
아이 더러운 새끼들 진짜. 니네도 그냥 꺼져 임마.
오.
아니?
아, 뭐야.
아 저게 저기서 맞네.
미안.
썩을. 야, 나 방금 전에 뭐 하나 때렸는데 맞았냐?
뭐 맞긴 했어.
어, 맞았어요. 네.
하나 맞았어. 뭐 하나 맞았는데.
시드니가 탱커가 맞아가지고.
아, 탱커였냐?
어.
아씨, 멀어가지고 뭔지 안 보였어. 딜러인 줄 알았는데 니 녹이고 있길래.
과연 전지의 운명은
아, 씨, 늦었다.
번지라도 좀 깎았네.
전제라서 좀 깎았길 바라야겠다. 호자 끼고만 할까, 저거. 어쩔 수 없네.
죽어 먹자. 어차피 쟤네 다 없으니까 그냥.
어. 빼자, 빼자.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강습궁 <laughs> 두 개 꼬라 박으면서 <laughs> 닥테에도 아마 이길 수도 있어.
다이무스님? 다이무스님?
와.
어? 어? 어, 살렸다. 이건 살렸다. 사부님 질풍 없어요?
와, 이런.
아 아프다.
어? 어?
아!
오.
어?
오, 뭐야.
아 몇 개를 맞춰놓은 공을.
아, 이거 에반데, 에반데, 에반데. 아, 야, 죽었어.
죽었다고?
이런 쉣.
죽었어, 나 죽었어. 궁 두 개 맞았어. 타나토스하고 저거. 나가지 말고 살이경 해봐. 이거 버티기만 하면 돼.
나 이거 못 들어가지, 못 들어간대.
아니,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남은 사람 나가면 안 돼.
내버려. 그만 좀 내버려둬 임마.
아, 진짜 리첼 진짜.
와 사기캐 와.
야, 진짜 존나 사기캐네 진짜.
사기.
진짜 존나 사기캐네 진짜.
와, 미친. 뭔 리첼 이렇게 빨라.
아 뭐야 아.
이거 F 왜 안 맞아? 아니, F 왜 안 맞아?
저게 왜 안 맞아? 아.
와, 미친 거 아이가.
진짜 존나 사기캐네 진짜. 아,
와.
돌았냐고!
와, 리첼 하나 때문에 씨발.
어? 돌았냐고!
아, 얘네들 진짜.
새끼들아, 돌았냐고!
<laughs>
와, 호자 이리
새끼들아, 돌았냐고!
놀래가지고 간다.
와. <laughs> 진짜.
새끼들아, 씨발.
어?
<laughs> 엘리전 가자, 새끼들아.
어? 그냥 계속 쳐요, 그냥.
리첼 나온다, 리첼.
뭐, 나 돌아왔는데? 애들, 뭐야, 어떻게 돌아갔노?
둘 갔네, 둘 갔네. 야, 거기서 막아, 차라리.
어, 갔으면은 이제 저거 애들 다 못한다.
내 버틸게, 여기서.
나 이제 나간다, 나 이제 나간다, 나 이제 나간다.
내 버틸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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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저 계속 칠 수 있니, 저거?
아니야,
아직 49초 남았어. 까비!
아, 씨, 맥시머가 없어.
개 아깝네. 야, 호자 지켰다. <laughs>
어. <laughs>
아, 저거 씨발.
호자 지켰다.
빼자, 빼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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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와, 그래도 호자 있으니까 저거 주막은 되겠다.
응. trooper 잡고 있냐, 쟤네?
그냥, 이거 들어가면 안 되나, 그냥?
아직.
안 되나?
아직 쟤네 트룹 안 잡고
저 누구 지키고 있을걸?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면 다이브 당해, 진짜.
지키고 있어, 기지.
다이브 당해, 다이브 당해.
다이브임, 이거, 진짜.
야, 우리 이제 리스폰 꼬이면 안 된다.
들어가면.
지금 막아야 돼, 저거.
지금 trooper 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못 잡고 있어.
잡고 있다. 지금 기지 있어가지고 못 잡는다.
저 기지 때문에 못 잡고 있어. 이거 신의 한 수임, 진짜. <laughs> 로라스 아니면 이 짓거리 못했음.
이거 말고.
이제 한 번만 더 말리면 우리 끝난다. <laughs>
리얼.
이거 로라스 아니면 못할 짓이었음, 이거.
쟤네 한 대 쳤다. 가운데서. 센터에서 쳤다.
이제 한타에서 이번 거 지면 끝난다.
이제 나온다.
아, 씨. 아까 근데 맥시머 딱 돌아있어 저걸로 끝인데. 아까.
그러니까 아깝네. 아니면 나한테 나선창을 한 번만 더 꽂게 쟤네가 틈을 줬다면. 조심해, 조심해.
리첼 씨발 저기서 타고 날아올 것 같은데.
리첼 내 좀, 리첼 보고 있을게.
아이고, 너무, 너무, 너무 딜 집중되면 안 되는데. 아, 다무 뒤로 카로슈 따라온다. 야, 야, 얘 궁, 얘 궁.
리첼, 여기.
오케이.
아, 큰일났다.
야, 거 한타 해, 씨발. 얘네 하나 빠지게 만든다, 내가 강제로.
야, 나 레오노르 붙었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레오노르 붙었어.
즐거웠지만 여기
리첼 빠졌다.
아, 아깝다.
리첼 없다, 거기.
나랑 호적 뛰었어.
Nice, nice, nice. 새끼들아.
아!
받아라.
아!
아, 안 당했어, 안 당했어, 안
안
안 됐어, 안 됐어,
당했어.
당했어, 안 당했어.
안 됐어. 너무 급했다, 야.
그렇네.
그래도 됐는데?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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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뭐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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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너 그거 때려. 니가 그거 때려.
분배, 분배.
야, 엘프리드 들어 온다. 엘프리드 온다. 엘프리드 온다.
어디 갔어, 엘프? 여기 있네.
니 뒤에.
아, 존나 아픈데? 돌았는데?
와, 진짜 리치 개 14기 개 진짜.
와, 존나 아픈데 진짜?
와, 리첼 진짜 14K.
아, 좆됐는데?
야, 이거 말리면 좋대. <laughs>
어, 이겼다, 이겼다.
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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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탄.
야, 빨리!
어, 힐 아니야, 힐 아니야. <laughs> 힐이 아니야.
미안. 좆될 뻔했어. <laughs> 진짜 너무 개급하노.
야, 내 가열찬 외침이었다. 류탄! <laughs>
<laughs> 어우, 씨.
아, 씨발, 공성 류탄 개재밌네, 씨.
공성류탄이 공성류탄인 이유가 있다.
어, 뭐야. 내 밖에, 아, 내가 늦었네. 잠깐만. 아씨, 마우스가 안 보여.
아.